네, 오늘은 1월 16일입니다. 자, 여기 여러 가지 약재가 보이죠? 자, 그런데 이쪽에 대추가 있습니다. 마늘이 있습니다. 뭘까요? 상황버섯입니다. 녹두와 찹쌀이 섞여 있죠? 비율은 1대2입니다. 녹두가 1이고 찹쌀이 2입니다. 자, 뭐를 만들려고 자, 이런 재료를 준비했을까요? 자, 얘가 바로 참옷인데요. 옷 삼계탕을 만들기 위해서 이 대물 도라지가 있고요. 삼이 있고요. 자, 제가 어제 채취한 음나무, 또 오가피도 있습니다. 이쪽에 오가피. 자, 이 나무는 참옷이에요. 제가 자주 이 참옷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한 영상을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러니까 오랫동안 연구하고 실험하고 관찰한 그런 약재들 또 식자재 한 200여 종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대충 계산을 해보면은 적게는 한 달, 많게는 뭐 20, 30년 정도 계속 실험, 관찰, 연구를 해왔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여기 얘가 참옷인데, 이 참옷은 한 3, 40년 정도 주의 깊게 실험 관찰을 한 약재입니다. 가족은 물론 주변 사람들 이 참옷을 활용해서 음식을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두 번 이상 드신 분들은 잔병이 없어요. 거의 100세까지 병원에 안 갑니다. 제가 산에 온나무 앞에서 여러 번의 영상을 찍었죠. 이 참옷은요, 항균, 균이 몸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줍니다. 항염, 염증을 잡아주고요. 항암, 아주 훌륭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자주 여러분에게 이 온나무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이제 이 보양식, 이 얘네들을 활용해서 보양식을 만들 텐데요. 자, 여기 녹두가 있잖아요. 녹두하고 찹쌀. 이 녹두를 넣으면은 상당히 구수해집니다. 그리고 감칠맛이 기가 막혀요. 삼계탕을 끓이든지 아니면은 백숙을 끓이든지, 자, 이렇게 녹두와 찹쌀을 섞어주면은 여러분들 보양식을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보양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